가성비 노트북 신학기 최고의 가성비 노트북 추천. 에이서 2022 Swift X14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정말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최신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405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게이밍이나 고사양 작업에서도 끊김없이 매끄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역시 세련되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나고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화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도 우수해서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서 스위프트 X14는 성능과 디자인, 실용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노트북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ASUS 2024 TUF Gaming F16은 정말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신 인텔 코어 i7 1365HX와 지포스 RTX 4060 조합 덕분에 게임은 물론 고사양 작업에서도 우수한 퍼포먼스를 발휘하죠. 특히 그래픽이 매끄럽고 생생하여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무게가 2.27kg으로 이동하기에도 나쁘지 않아서 휴대성 또한 고려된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견고해서 내구성이 뛰어난 느낌을 주죠. 게이머는 물론 다양한 작업을 하는 분들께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HP 2023 OMEN 16.1 코어 i5 인텔 13세대와 지포스 RTX 4060이 탑재된 게이밍 노트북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코어 i5 1350HX 프로세서와 최신 RTX 4060 그래픽카드 덕분에 게임과 멀티태스킹에서 매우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40.9cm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한층 높여주고 가벼운 2.35kg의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요. 사용자들은 게임을 할 때의 부드러운 프레임과 화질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강력한 성능과 이동성을 겸비한 이 제품은 게이머들에게 추천할 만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